날마다 성경읽기 이사야 61장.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뒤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실 메시아께서 말씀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이어서 메시아께서 구원을 이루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게 될 복을 말씀하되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 즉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말씀합니다. 이는 메시아가 장차 이루실 구원의 열매는 구원 성취의 시점 이후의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이미 그 이전에 그를 바라보고 믿던 구약시대의 모든 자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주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는 하나님을 크게 기뻐할 것이며 진정으로 그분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마치 신랑과 신부를 단장하는 것과 같이 아름답고 고귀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씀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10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아멘.
우리의 구원 계획을 이미 세우시고 진행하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덧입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구약의 예언들을 살피며 우리 구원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게 하시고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게 하옵소서. 예수 보혈의 능력을 갖게 하셨으니 구원받을 뿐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갖춰야 될 경건함과 공의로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까지도 우리 안에 생겨나게 하시길 기도합니다. 마치 신랑과 신부가 자신을 단장하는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시길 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